우리는 대부분 지금 상황에서 벗어나기가 정말 힘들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당연한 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소프트웨어가 깔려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의 잠재의식, 무의식에 깔려있는 운영체계가 깔려있지 않기 때문이라는 말입니다. 이런 것이 존재하는지조차 모르는 사람, 관심 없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먹고 살기 힘들기 때문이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무의식의 마인드 세팅이나 잠재의식의 변화를 말하면 그런 거 없이도 잘 살 수 있다. 그냥 내가 살고 싶은 대로 살겠다. 바빠서 그런 거 신경 쓸 시간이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이런 말을 하면서도 왜 나만 돈이 없는 것 같고 상황은 계속 안 좋아지고 시간이 갈수록 더욱 살기 힘든지 자기 인생에 대해 불만과 의심 그리고 괴로움을 안고 살아가고 있는지 고민을 하고 의문을 갖습니다. 하지만 무의식과 잠재의식의 변화는 다운로드를 받아서 자신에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열심히 산다는 것, 과로를 하고 15시간씩 일한다고 해서 부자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건강만 안 좋아질 뿐이죠. 그런데 자수성가하는 사람들을 보면 대부분 흙수저이거나 평범했던 사람들이 엄청난 부를 이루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우리들이 부자가 되고 성공한다는 것이 어려운 것이지 불가능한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 방법만 알면 된다는 것이죠. 그 방법이라는 것이 여러분의 무의식과 잠재의식에 새로운 소프트웨어를 깔면 된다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주식 투자를 하고 부동산과 각종 재테크를 통해서 부를 늘려가려고 하지만 그것은 일회성입니다. 마치 재난지원금을 받는 것과 마찬가지인 거죠. 본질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지만 지금 말하고 있는 이 방법을 알고 적용하기 시작한다면 그동안은 쳐다보기만 했던 당신이 여러 번 시도했다가 실패했던 그 부자라는 장벽을 넘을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있는 아주 오래된 속담이 있습니다. 부자는 계속 부자고 가난한 사람은 계속 가난하다.
이 말은 불쾌하고 화가 나지만 맞는 말입니다. 전부터 출발선이 다른 금수저와 흙수저의 이야기로 알고 계실 겁니다. 이것도 맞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맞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출발선이 아니라 무의식과 잠재의식에 설치되어 있는 소프트웨어가 틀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자와 가난한 사람들은 서로 다른 길을 가는 것입니다. 서로 다른 프로그램이 깔려 있어서 그런 겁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여러분의 잠재의식이 찍어낸 인쇄물입니다. 우리 인생의 95%는 7살까지 만들어진 프로그램에 의해서 나오는 것입니다. 하지만 7살 이후부터는 다른 프로그램을 다운받거나 변화를 주는 것을 본능적으로 거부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는 그냥 기존의 프로그램을 바꾸기만 하면 됩니다. 그동안 자신의 한계라는 자신이 만든 장벽을 무너뜨리면 그만입니다. 벼룩은 자신의 위치에서 100배 이상 점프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벼룩을 작은 유리병에 가둬 놓으면 처음에는 뛰다가 뚜껑에 부딪힙니다. 그렇게 몇 번 점프를 하다가 나중에는 뚜껑을 열어놓아도 딱 그 정도까지만 점프를 합니다. 바로 이겁니다. 자신의 한계를 미리 정해두지 마세요. 당신은 너무나도 훌륭하고 우주에 단 하나뿐인 존재입니다. 당신의 능력은 엄청나다는 말입니다. 지금까지 말했던 그 프로그램은 자기 최면과 반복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저 역시도 이것을 알고부터 새로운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자신의 목표를 적으세요. 하고 싶은 것, 가지고 싶은 것을 적어보세요. 딱 10분만 시간을 내서 책상에 앉아서 적어보는 겁니다. 그 다음 그것을 얻었을 때의 모습, 감정, 상황을 상상하세요. 혼자서 말하세요. 그리고 반복하세요. 자신이 그것을 실제로 얻을 때까지 스스로를 속이는 겁니다. 이 반복된 상상과 연습이 습관이 될 때까지 계속 반복하세요. 그것을 안 하면 이상하고 허전한 기분이 들 때까지 습관으로 만들고 반복하는 겁니다. 그러면 무의식과 잠재의식에 깔린 프로그램이 서서히 바뀌는 걸 느끼실 겁니다. 정말 쉽지 않을 겁니다. 어색하겠죠. 지금 뭐 하는 짓인가 하는 생각도 들 겁니다. 바로 거기서부터 바뀌는 겁니다. 왜냐면 저도 거기서부터 바뀌기 시작했으니까요.
당신은 살면서 원하는 것, 가지고 싶은 것 다 이루고 살 수 있습니다. 당신의 잠재력은 엄청납니다. 지금 바로 책상으로 가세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